아마 많은 분들이 이사를 가시면서 이것은 잘 챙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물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몰라서 그러한 것이겠지만 여러분 이젠 이거 꼭 챙기시도록 하세요. 그래야 앞으로의 여러분의 삶을 번영되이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행여올 수 있는 불행도 막을 수 있고 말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전통 풍수에서는 이사에 관한 이야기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집을 옮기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였기에 그러하였겠지만 단 한 가지 새로이 집을 짓거나 벼슬 때문에 집을 옮기는 경우에 관한 이야기는 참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현대의 경우에는 정말 많은 이러한 형식의 이사들이 행해지고 있죠. 네, 이 집은 우리 전통 풍수에서 한 집안의 기륭을 만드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여 오늘은 여러분이 새로이 들어가시는 그 집이 여러분에게 행복과 번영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곳, 즉 명당이 될 수 있는 그 방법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누구는 에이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부자들은 무조건 이것을 꼭 지킨다는 것이며 또한 이러한 방식으로 자신의 집을 번영을 만드는 명당으로 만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이사하실 때 이사택일은 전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이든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사를 하시면서 좋은 날에 이사를 하려고 하는 것일 것입니다. 네, 사실 풍수학에서나 사주학에서나 이 길일을 택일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는 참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결혼날을 길일로 잡으려고 택일을 하고 또한 태어나는 아기에게 좋은 사주를 가지도록 해주기 위해서 택일을 하는 경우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그 외에도 몇 가지 택일에 관한 이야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사에 관한 이야기는 절대로 없다는 거 꼭 아셨으면 합니다. 네, 이는 마치 발렌타인데이처럼 또 빼빼로데이처럼 학문과는 무관하게 유행을 타고 만들어진 이야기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유행에다가 그럴듯한 학문을 끼워넣은 거예요. 여러분, 이사는 여러분이 가장 편하신 날에 하시는 것이 풍수적으로 가장 좋으며 이것은 날씨라든가 또 이사 조건이라든가 또한 각자의 편리에 맞게 선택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무슨 이사에 좋은 날 이런 것은 절대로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젠 비싼 이사 비용 낭비하지 마시고요. 편하신 날에 이사를 하십시오. 네, 생기복덕일이니 이사 길일이니 하는 이야기는 절대로 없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고하세요. 그래야 복을 얻습니다. 여러분 이사를 하실 때 반드시 하셔야 하는 것이 바로 조상님에게 고하는 것이고 또한 이 고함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이사를 하실 것이고 그리고 명절이 다가오면 또 제사가 다가오면 그냥 새 집에서 제사를 지내실 거예요.
여러분, 이리하여 여러분의 번영운이 막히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조상복을 얻고 있지 못하기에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새 집을 지어 이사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조상님들의 신주를 모셔놓은 사당에 제를 지내고 이를 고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현대에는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꼭 마지막 제사를 지내실 때 마음속으로 어떤 이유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제사는 다른 집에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고하시도록 하십시오. 물론 이런 고함이 없더라도 조상님들은 다 여러분의 집을 찾아갑니다. 네, 여러분이 어디서 제사를 지내시든 다 찾아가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귀신같이 찾아온다 라는 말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조상님들도 여러분의 마음은 읽어내지 못하고 또한 여러분의 원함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반드시 고하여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힘들어져서 또 어려워져서 이사를 하시는 것인지, 삶이 더 좋아져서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는 것인지 말입니다. 여러분, 꼭 고하세요. 그리하면 분명 조상님들은 여러분의 불행을 막아주실 것이고 또한 여러분에게 더 큰 번영이 생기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이사를 하실 때 벽걸이 후크는 꼭 사십시오. 그래야 그 집이 명당이 됩니다. 여러분, 이사를 하시게 되면 아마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모두 벽에 걸 것을 걸기 위해 벽에 못을 치는 것일 것입니다. 물론 TV라든가 그 외 대형 가전을 걸기 위해 벽에 피스를 넣는 것, 또한 커튼을 걸기 위해 벽 모서리에 작은 나사못을 끼워 넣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절대 새 집에는 대못을 치든 작은 못을 치든 쓸데없이 못을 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여 여러분 이사를 하실 때는 이 벽걸이 후크를 조금 여유있게 사시고요. 이것을 벽에 붙이시고 걸 것은 거십시오. 여러분, 풍수에서는 새 집에 못을 치는 것처럼 흉하게 생각하는 것이 없습니다. 네, 이는 집을 흉당으로 만드는 대표적인 행위라는 것이죠. 물론 이 후크 아주 접착력이 좋은 것도 있을 것이며 또 조금 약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비용도 그리 비싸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의 번영을 위해 이거 꼭 준비하시도록 하십시오. 네 번째로, 여러분 이사를 가실 때는 꼭 집 주인이 새 집에 먼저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것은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일 거예요. 네, 새 집으로 이사를 가실 때는 항상 그 집 주인이 먼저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여 누구는 새벽에 무엇 무엇을 미리 가져다 두어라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사실 이 말은 그 물건 때문에 그러한 것이 아니라 그 집에 들어갈 주인이 먼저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풍수에서는 집도 하나의 생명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속에서는 어느 집이든 그 집에는 반드시 전통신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네, 새로운 생명체를 처음 만나는 것이나 또 전통신을 처음 만나는 것이나 무조건 집주인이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이삿짐센터 사람이 그 집에 먼저 들어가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새 집은 여러분에게 복이든 생기든 좋은 기운을 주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버릴 것은 꼭 버리고 새 집으로 가십시오. 여러분, 이사를 하실 때 꼭 버리시고 가셔야 할 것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이것들은 꼭 버리고 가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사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은 새로운 집의 기운과 새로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네, 과거 불행한 시절에 사용했던 것들, 그리고 또 좋지 않았던 물건들이 새 집에 들어가 그 새 집의 기운을 나쁘게 하는 일은 없도록 해야 하는 것이겠죠. 여섯 번째로 여러분, 밥솥은 주인이 꼭 가지고 들어가십시오. 여러분, 이 밥솥은 과거 가마솥과 같은 개념이에요. 네, 풍수에서는 절대 가마솥이 깨지는 일은 없어야 하며 또한 가마솥이 더러워지면 굶어 죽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말하기도 하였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는 가정의 식복을 말하는 것이며 이 식복은 만복 중에 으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새 집에 들어가실 때는 꼭 밥솥은 그 집 주인이 들고 들어가셔야 하는 거예요. 네, 절대 이삿짐 센터 사람들이 다른 짐들과 함께 옮기는 일은 없도록 하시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이사 당일날은 어떤 화남도 꼭 피하세요. 여러분, 과거 새 집을 지어 이사를 하게 되면 3일간은 잔치를 하여 늘 기쁜 일만 만들어라 라는 그 말은 원칙 중에 원칙이었습니다. 네, 처음이 즐겁고 행복해야 그 집에서 모든 일이 행복해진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심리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첫 단추가 잘못 끼어져서 옷이 제대로 입혀지는 일은 없으며 또 시작이 좋지 못한 곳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새 집은 여러분과 새로운 기운이 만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이 무조건 좋은 기운이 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네, 풍수에서는 집도 생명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맞습니다. 하여 처음 얼마간은 화나는 일이 있더라도 다툴 일이 있더라도 꼭 입을 닫으시고 또 눈을 돌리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그래야 그 집의 기운이 여러분에게 복도 주고 또 번영도 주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사를 하시면서 꼭 하셔야 할 일, 또 꼭 챙겨야 할 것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